구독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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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구독할 사람 좋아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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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눌러주세요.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입니다. 여러분 안녕하세요, 로크윙입니다. 오늘은 인공지능 대전 이 오목 이걸 해볼 건데요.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돌을 놓고 돌 놓기를 하면 됩니다. 인공지능을 과연 이길 수 있을까요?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돌을 또 놓고요. 인공지능이 꽤나 하는 것 같습니다. 저도 이렇게 공격을 가해주고요. 과연 누가 이길 것인가? 그것이 궁금합니다. 또 어디다가 공격을 해줄까요? 아니야. 이렇게. 오, 흥미진진하네요. 또 돌을 놔주고요. 오, 인공지능 꽤나 합니다. 좋아요. 잘하고 있어요. 아, 졌네요, 여러분. 아, 여러분 져버렸습니다. 역시 인공지능은 똑똑합니다. 아, 결국엔 지고 말았는데요. 이렇게 이런 것도 있고. 자, 인공지능 대결 한 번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인공지능 대결, 이번에는 엄청 오래 가는 게 좋겠죠? 훈수도 할까요? 훈수 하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자, 바로 흑돌 놓고 이번에는 공격 타입으로 쭉쭉쭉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예, 아직까진 그건 쉽죠. 이게 훈수를 아주 많이 알려주는 것 같습니다. 뭔가 좋네요. 좋습니다. 좋아요. 지금 이렇게 또 놔둬주고 이렇게 또 놔둬줍니다. 이거 훈수를 굉장히 잘 알려주는데요. 오, 이것도 제도 못 볼 뻔했네요. 이런 훈수 기대가 됩니다. 아, 맞다. 6이 안 되지? 아, 맞다. 6돌이 안 돼요, 이게. 이상하게. 이상해요. 6돌이 안 돼요. 어떻게 6돌이 안 될 수가 있지? 이렇게 또 하나 놔주고요. 오, 이런 것까지 다 알려주니 정말 대단하군요. 나이스 샷. 어디를 두면 좋을까요? 여기?
생각보다 어려운 게임입니다. 역시 오목은. 그래서 또 재밌는 것 같아요. 지금 열심히 집중하고 있습니다. 이거 놔두도록 할게요. 뭐 이건 칸 꽉 채우는 거 아닙니까? 이거를 또 여기. 오, 여러분 이겼어요. 오, 드디어 인공지능 훈수를 사용해서 이겼습니다. 그 아름다운 대결이었네요. 여러분, 이렇게 해서 온라인 게임 오목을 즐겨봤는데요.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꾹 눌러주시고요. 다음에 또 봐요. 안녕. 구독, 좋아요 안 누르면 혼난다. 구독, 좋아요 눌러주셔야 돼요. 안 그러면 혼난다. 구독, 좋아요.
송. 구독, 좋아요 송 불러볼까요? 시작. 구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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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구독할 사람. 좋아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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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요 눌러주세요. 구독과 좋아요, 구독과 좋아요는 뭐다? 필수입니다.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 구독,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 꾹꾹꾹꾹꾹.